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성령 충만의 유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성령 충만 받아야 되는데요. 그러나 아, 성령의 내주가 있고요. 성령 충만이 있습니다. 성령의 내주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이렇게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뭐냐면요, 성령께서 내 마음을 완전히 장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완전히 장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성령 충만 받아야 되는데요. 성령 충만은 우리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성령 충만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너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성령 충만이 너무 좋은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 받으면 어떤 유익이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습니다. 물가에서. 우물가에서 딱 만났는데 물 좀 달라고 했더니 왜 사마리아인 여인이 나에게 물 달라고 합니까? 이렇게 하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너가 내가 누군지를 알았다면 너가 오히려 나에게 물 달라고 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주는 물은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 그런 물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요, 성령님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을 통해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런 물을 마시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는다 그래가지고 금방 느껴지진 않아요. 성령 내주하고 성령 충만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하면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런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이 너무 중요한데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하나님으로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대부분 성령 충만부터 시작해요. 근데 이제 대부분 어, 많은 사람들이 그냥 어, 성령 충만이 그냥 성령 내주만 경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령 충만의 유익은요, 목마르지 않게 합니다. 이것은요, 목마르지 않단 말은 뭐 물 먹고 목마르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영적인 목마름을 말합니다. 마음의 목마름을 얘기해요. 우리가 사람에게는 다 목마름이 있어요. 뭔가 꼭 이걸 시원하게 뭔가 했으면 좋겠다. 좀 내 인생이 시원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어떤 갈증이 있습니다. 본문의 사마리아 여인도 그런 갈증이 있었어요. 하, 나도 내 인생이 좀 시원하게 잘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기는 했는 게 있는데 남편을 계속 바꿔봤어요. 남편 바꾸면 될까 싶어요. 그런데 시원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어. 하, 돈만 좀 많으면 내가 인생이 좀 시원해질 거야. 어떤 사람들은 좀 자식이 잘 되면은 인생이 시원해질 거야. 자식에게 막 인생을 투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여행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가 또 사랑이 부족해서 지금 인생이 뭔가 문제가 있지 않는가? 혹시 내가 성격이 좀 상처가 있어서 그렇지 않는가? 뭐 그래서 뭐 심리학을 찾아보고 뭐 그렇게 하는데도 그 문제가 쉽게 해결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내게 오면은 내가 시원하게 하겠다, 생수를 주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은요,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생수를 마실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의 유익은요, 우리 인생을 목마르지 않게 합니다. 모든 우리 인생의 목마름, 인생의 근원적인 문제가 풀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저는 유튜브 보는 때 이 유튜브 중에 어떤 청년이 세계 일주하는 청년이 있더라고요. 그 청년은 나이가 한 삼십삼 세 정도 됐는데 한국에 들어오면 아르바이트하고 직장에서 일해서 돈을 좀 모으면은 또 세계에 나가가지고 배낭여행을 해요. 계속 걸어 다니면서 뭐 버스 타고 지하철 타면서 이렇게 여행하는 청년이에요. 자기는 왜 그렇게 여행을 하느냐고 물어보니까 자기는 여행이 너무 좋대요. 여행이 좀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편하게 하고 좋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스포츠를 하면 좋다, 시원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뭐 캠핑 가면 시원하고 좋다 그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정말로 시원하게 하고 좋게 하는 것은요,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이 우리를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편하게 하고 우리의 갈증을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성령 충만의 유익은요, 우리를 목마르지 않게 합니다. 이것이 채워져야 다른 것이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성령으로 채워지지 않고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요, 다른 것을 아무리 가져도 그 목마름을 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반드시 가져야 될 것이 우리가 성령 충만합니다. 이게 안 되면은 모든 게 헛사예요. 돈 많이 벌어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뭐 돈 많이 번 사람들, 또 뭐 높은 지위에 올라간 사람들, 내가 자살한 사람들 많이 봤어요. 여러분 중에 혹시 간절히 추구하는 무엇이 있다면 그것은요, 예수님이고 성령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인생의 목마름이 해결되고 시원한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이 임하시면, 다른 말로 성령 충만하면 권능을 받고 또 전도한다, 그런 내용이에요. 우리가 성령이 내주하는 것 이상으로 성령 충만한 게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요, 권능이 임해요. 권능이 디나미스라 하는데 다이나마이, 다이너마이트라는 그런 뜻입니다. 폭발적인 그런 능력이 성령 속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요, 금방 아, 자기가 알아요. 성령이 뭔가 내게 역사하기 시작했구나. 성령이 막 폭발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구나. 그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의 유익은요, 성령의 권능과 은사가 나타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에 보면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 여러 가지예요. 뭐 치유의 은사도 있고, 어, 섬기는 은사, 그다음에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예언의 은사, 뭐 능력 행함의 은사, 여러 가지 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은사가 성령의 충만함과 이렇게 같이 나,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성령 충만의 유익은요, 성령의 권능과 은사가 나타납니다. 성령의, 어, 우리 성령을 완전히 어, 장악하고요. 또 우리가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이 은사를 가지고 딴 사람들을 섬길 수 있어요. 우리가 은사 있으면 좋잖아요. 은사 없는 것보다는. 은사 나는 어, 정말 있기를 어, 기도하고 이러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성령 은사를 다 줍니다. 초대교회는요, 성령 충만을 어떻게 받았냐면 기도하던 중에 모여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했어. 마가 다락방에서.
그래서 어느 날 성령께서 내려오셨어요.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그 다락방을 완전히 장악해버렸어요. 장악해가지고 막 머리 위에 이렇게 성령께서 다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리고 성령의 은사도 나타났습니다. 방언도 하게 되고 막 그런 일들이 나타났습니다. 저도 성령 충만을 이렇게 특별히 경험한 적이 있는데요. 오 개월 동안 회개 기도를 했을 때 어느 순간에 어느 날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셨어요. 나는 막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는 아니고 혼자 내가 이렇게 새벽 기도 마치고 잠깐 잠자는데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셨어요. 탁 조금 들어오는데 막 속에 기졌더라고요. 아, 그래가 아, 너무 이상해가지고 성령께서 내게 역사했구나 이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그 다음날 또 성령께서 또 들어오셨어요. 요번에는 세게 들어오셨어요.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막 세게 들어와가지고 나를 완전히 막 뒤집었어요. 그리고 내 속에 막 더러운 것들 다 쏟아내게 하셨어요. 그리고 막 풍선처럼 확 날아다니다 툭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은사도 이렇게 경험하게 되고 막 전도도 하고 막 그렇게 한 적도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오해되는 것이 있는데요. 성령님은 능력, 권능뿐만 아니라 성령의 인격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성령의 권능하고 성령의 막 은사만 이렇게 너무 치중하다 보면 성령에 대해서 오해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인격을 갖고 계세요. 지정의를 갖고 계세요. 생각을 하시고요. 그분은 감정을 갖고 계세요. 성령님은 특별히 의지를 갖고 계세요. 사람하고 똑같이 의지를 갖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 속에 계세요. 성령 충만의 유익은요, 성령의 권능과 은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요. 우리가 권능과 은사가 나타날 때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교만하면 큰일 나요. 자기가 성령의 은사 받으면 막 다 된 것 같아요. 저도 와, 우리 교회에서 성령의 제일 좀 세게 받은 게 낸 것 같더라고요. <laughs> 우리 저 옛날 그 청년 때. 그리고 우리 교회는 뭐 그렇게 은사적인 교회도 아니었지만은 저는 뭐 새벽기도 늘 갖고 성령 은사가 막 강력하게 나타났어요. 딴 사람들이 알 정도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교만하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요, 그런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함으로 권능도 받고 은사도, 은사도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성령의 열매는요, 사랑, 희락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 충만의 유익 중에 또 하나는요, 성령의 열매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성령의 열매를 다 받아야 돼요. 성령의 열매가 있으면요, 사랑, 희락, 화평, 이게 뭐겠어요? 우리 마음에 나쁜 것들이 다 나간다는 뜻이에요. 우리 마음에 좋은 것들만 가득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사랑이 충만해집니다. 절제하게 되고 인내하게 되고 마음의 기쁨이 충만해지고 뭔가 착해지고 인격이 막 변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것만 있으면 너무 우리가 정말 좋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예요. 가지. 가지가 이렇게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그랬어요. 예수님께 잘 붙어 있어야 돼요. 붙어 있는 게 뭐겠어요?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 기도하는, 예수, 기도, 기도가 아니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기도로, 말씀으로, 예배로 주님과 교제할 때에 성령의 열매가 막 쏟아져요. 열매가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삶이 정말로 기쁘고 감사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고 그렇게 됩니다. 열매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말라서 딴 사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우리를 밟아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예수, 우리가 성령의 열매 있는지 없는지 다 압니다. 얼굴 보고 말하는 거 들어보면 이 사람이 성령의 열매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무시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 우리, 우리가 뭐 잘난 것도 별로 없잖아요. 뭐, 뭐, 무슨 뛰어난 그런 게 없을 수도 있어요. 예수 믿어도. 그런데 성령의 열매가 없으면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반드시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런데 성령의 열매가 있으면 절대로 무시 못합니다. 성령의 열매가 우리 속에 나타나잖아요. 그거는 흉내 낼 수가 없어요. 얼굴에 기쁨이 있고요, 평안이 있고, 절망 가운데도 정말 오뚜기처럼 일어나고요. 정말 우리 속에 절제가 있고 삶의 어떤 품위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 사람들이 딱 보고는 야, 저 사람은 내하고 수준이 다르다. 저 사람 뭔가 있다. 이렇게 딱 아는 거예요. 초대교회에서 그랬기 때문에 이 성령의 열매가 나타난 사람들을 정말 보고 교회로 이렇게 쫓아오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의 유익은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데 우리가 꼭 맺어야 됩니다.
열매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열매가 너무 중요하고요. 성령이 충만하면 사실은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동시에 성령 충만도 같이 옵니다. 우리가 뭐 성령 충만 뭐, 뭐 해야 올 것 같지만 성령 충만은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들에게 저절로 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성령 자기가 충만하면 주인으로 이렇게 저절로 맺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을 우리가 받아도 되고 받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고 또 하나님과 사람에게 존귀 여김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성령을 쫓으면 육체의 욕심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쫓아 행하면 육체의 욕심이 안 이루어진다. 그래서 성령을 쫓아 행한다는 말은 성령 충만하면 육체의 욕심이 사라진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육체의 욕심이 다른 말로 죄예요. 죄가 충만하면은요, 성령이 소멸됩니다. 이게 반대, 반대, 반비례예요. 반비례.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의 유익은요, 죄를 이깁니다. 죄 이기는, 죄를 이기고 죄를 우리가 우리 삶에서 깨끗하게 정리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죄가 없어지면요, 우리의 삶의 모든 고통이 같이 사라져요. 우리 삶의 고통이 죄에서부터 출발해요. 죄를 이긴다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에 가장 중요한 고통들이 있다면 그것은 대부분이 죄에서 오는 것입니다. 죄를 이겼다는 것은요, 마귀를 이기는 것이고 또 죽음을 이기는 거예요. 사망을 이기는 거예요. 이 땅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사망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임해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죄가 그, 그 사람을 사망으로 인도해요. 이 땅에 있는 동안 계속 절망이 임해 있고요. 또 죽으면 지옥 갑니다. 그게 사망이 임해 있는 사람 특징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도 성령 충만하면 이 죄의 모습들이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조금 남아있던 것이 완전히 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성령 충만해야 되는 것이에요. 성령 충만의 유익은요, 사망을 이기고 우리가 절망을 이기게 됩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많은 유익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게 돼요. 이 땅에 있는 동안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라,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양육하라 그렇게 했는데 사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런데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을까요? 성령 충만 받으려면요, 성령님이 인격체임을 우리가 첫 번째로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분은 인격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분에게 이렇게 잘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뭐 막 능력 받으려고 막 금식하고 기도 많이 하고 막 그렇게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노력만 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에요. 그분은 인격이라는 걸 잘 인식하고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 성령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내 삶을 완전히 장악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성령이 우리를 완전히 장악합니다. 세 번째로는 주권을 드려야 돼요. 성령께서 우리를 완전히 장악해 우리의 삶을 인도할 수 있도록 그분에게 내 인생을 맡겨야 됩니다. 저도 어떤 삶의 어떤 이렇게 진로를 갈 때마다 하나님, 옛 성령님께 물어봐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거 이렇게 해도 됩니까? 하지 말아야 될까요? 물어봅니다. 전번에 내가 물어본 것 중에 하나는 사업, 그 내가 우리, 우리 사업하는 거, 인터넷 사업하는 거, 그걸 내가 물어봤어요, 하나님께. 아, 하나님 이거 해도 됩니까? 목회자가. 그 안 물어보면 안 되죠. 나는 그 혹시 하지 마라 그럴지 이제 하라 그럴지 그 잘 의문스러우니까 물어봤어요. 그러면 그 오래 물어봤습니다. 하나님 꼭 해야 됩니까? 아니, 꼭 해야 되는 게 아니고 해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하라는 그런 이렇게 어떤 사인이 왔어요. 그렇게 했는데 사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해도 <laughs> 실력이 없어 그런지. 도연이는 그래도 뭐 좀, 뭐 좀 번 것 같은데 나는 안 돼요. 뭐 몇십만 원밖에 못 팔고, 뭐 지금까지 팔았는 거 백만 원도 안 될 거예요. 그래도 어쨌든 뭐 지금 이제 거의 안, 안 해요. 그래도 조금씩 팔려. 가끔씩 한 개씩 팔려. 뭐 벌지는 못해. 어쨌든 뭐 제가 이제 지금 이제 마쳤는데요. 이제 그걸 했는데 어쨌든 그런 문제들, 여러분 삶에서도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걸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반드시 물어봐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큰 낭비를 봐, 시간 낭비예요. 저도 그거 해가지고 지금은 거의 시간 낭비 안 하지만 그때는 그거 해가 시간 낭비 많이 했습니다. 막 하루에 몇 시간씩 그걸 <laughs> 보고 있어야 되니까 했는데, 어쨌든 뭐 그 덕분에 이제 국가에서 주는 그 이렇게 그 보조, 보조금 있잖아요. 사업자들에게 주는 그 보조금, 그걸 받았어요. 우리 뭐 도연이도 <laughs> 받았어요. 저도 받았어요. 돈은 못 벌었지만 국가에서 주는 거는 다 받았어요. 어, 거의 많이 받았습니다. 국가에서 많이 세 번이나 줬어요. 세 번 줬고, 그거 뭐 여러분들도 뉴스에 봤겠지만 그걸 다 받았습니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뭐 저는 요번에 받아가지고 집사람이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차 사는데 오백만 원 보태고, 또 뭐 헌금도 하고, 또 누가 어려운 사람이 있었어요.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 그것도 이렇게 도와주고 그렇게 그걸로 다 썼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뭘 하든지 성령님께 반드시 물어봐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성령 충만의 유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요, 목마르지 않는 삶을 살, 시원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성령의 권능과 은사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가 성령의 능력도 받고 성령의 어, 은사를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성령의 열매는요, 너무나 좋아요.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죄를 이기고 인생의 근본 문제를 풀리게 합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의 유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든지 성령 충만은 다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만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제가 날마다 성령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삶이 정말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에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삶의 모든 문제들이 우리가 풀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